Hello.
지방령인 줄. 그래서 손가락 푹 들어가는 것 봐.
피카피. 피카츄.
하지만 그는 따뜻한 온기만 남기고 떠나갔다.
깐종자.
발 크기가 그래도 좀 나네, 면적 차이가.
근데 발가락이 길어. 의사 선생님 나 키 클 거라 했는데 돌팔이었나봐. 과연 오늘 몇 개 할 것인가? 내 근육을 보여주겠어. 그냥 거실에서 잠들래.
뒤에 나한테 온다.
너도 먹을래? 라떼. 오랜만에 병뚜껑 물 줄까? 라떼? 아이, 따로 있잖아 지금. 라떼? 응.
또 시작이네, 진짜.
또 시작이네. 당구 양아치 짓 하네.
인기 차트 전국 티제이 미디어 간추기를 통해.
너에게 주고픈 노래.
그리고 지금 내 곁에 나만을 믿고 있는 한 여자와 참 못해
아, 짜증나!
나를 달래는 오래전 그 노래만.
왜? 전 여자친구 생각나?
아니, 군대는 아닌데?
짜증나.
너 잘 지내니? 잘 지내니? 난 잘 살고 있단다. 넌 지금 어디에 사는지 모르겠지만 난 치킨 두 마리를 먹고 지금 노래방에 왔단다. 나를 달래는 오래전 그 노래만이.
아, 진짜.
딱! 냄새나! 딱! 푹 떨어져! 푹 떨어져! 어디 참견 떨어져! 지루한 래퍼들은 다 물러나! 와, 온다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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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엔 몇 가지 질문밖에 없는 알코올, 카페인, 소금, 설탕, 맵고 짜고 단 거. 우리 춤추고 노래해. 동네에서 가장 돼.
아, 쉣. 이 노래.
알려좀 주시오. 내가 왜 이리 가오를 잡는지 알려주시오. 내가 왜 이렇게 까불이 세는지 알려좀 주시오. 내가 왜 이리 랩을 못하는지 알려좀 주시오. 멋있어.
도대체 무슨 음악을 듣고 살면은 이런.
이십일 년 깝쳐야지. 나 월급 봉투.
오일나에 바로 쳐야지. 너의 월급 봉투.
아, 아, 존나 웃겨.
근데 마지막은 그거 해줘야 되지 않겠어?
뭐?
사이먼디 해줘야 되지 않겠어?
아, 사이먼디?
아.
노래를 너무 잘 불러서 그냥.
말도 안 돼. 무슨 구십팔 점이야.
그 저기 장롱 사이에 있거든?
뭐가?
하나 더 용장.
모카가 먼저.
바지 입어.
바지 무슨 반바지잖아.
아, 바지였어? 아, 열면 튀쳐나올 텐데.
저 봐봐.
아, 지금 못 가.
아니, 라떼가 더 웃겨 지금. 돌려줄게.
아, 됐어.
자세가 어정쩡하네. 응. 아이요? 뭐 하는 거야 둘이서?